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안녕하세요.
진짜 오더.
안녕하세요.
진짜 오더.
잘 지내셨나요, 다들?
진짜 잘 지냈나요?
우리도 약간 오랜만에 봤어.
우리 막 콘서트 얘기하고 했을 때였어.
맞아.
때문에 좀 싸웠거든요. 제가 또 어쩌다 보니 흥분해가지고.
커피 쏟았잖아요.
맞아요.
<laughs> 저희는
뭐야.
형 올라와.
재민 씨.
예?
축하해요.
왜요?
콘서트 하잖아요.
<laughs> 맞아요.
재민아. 나와?
요요요요요.
보여줘야 될 것 같아.
이제 고쳐요.
사실
영어 해찬 유해열.
또 괜찮아. 또 괜찮아.
일단 여러분 일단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일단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일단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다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괜찮아. 또 괜찮아.
머리가 좀 다 이게 너무 진짜 스토리가 많은데 지금 필터 껴놔서 그래요. 아 이게 제가 머리를 잘못 빨았어요.
티셔츠랑 같이 빨았어.
네, 얘기했죠.
아니 그럴 때 있어. 따로따로 해야 돼.
색깔
아 진짜
문제가 있네요.
그죠, 문제가 있어 보여 지금 자세가. 그 각도 괜찮아요?
올라보세요.
괜찮지 않아요?
너 재민이랑 같이 빨면 안 되겠다. 재민이도 염색되겠다.
어때?
야, 재민이 머리 지금 딱 시즌이
재민이 내일 생일이잖아.
너 내일 생일이야?
진짜?
내일 생일이야?
내일 생일이야?
아 뭐야?
아 몰랐어.
애기
선물 뭐 받고 싶어요?
생각을 안 해봤어.
아무튼 저희가
안 사주는 걸로?
나는
뭐 받고 싶어?
시간.
시간이 필요 없고 아무튼 또 롤러코스터가 아직 끝나지도 않았고 아무튼 굉장히 또 이제 또 한 달 동안 열심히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맞아요. 한 달 동안 많이 센 상황도 있고 하지만
맞아요.
뭐 여러 가지 뭐 지금 행사가 많이 있어서 넉넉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만들어놨던 것도 있기 때문에
시간 만들어내야죠. 다 만들어놨어 사실.
사실 다 만들어놨던 것도 있어서 그런 거 다시 정리하면서 열심히 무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너네는 이미 그곳에서 시즌이 최근에 봤잖아.
아 맞아요. 엊그제 한번 맛보는 느낌?
어땠어?
예고편이었는데
딱 약간 보였어. 막 맞으면서 하는데 마치 샤워를 하고 <laughs> 나왔을 때
거울. 그래가지고 약간
미끄러웠어.
진짜 미끄러웠어.
폭죽도
이렇게 되니까
아니 이해찬 너무 잘생김.
그런 거 왜 읽냐고.
이해찬 빨간 머리 너무 예쁘다.
너무 좋지?
아,
무한저가인데? 무한저가. 그리고 좀 짧았잖아.
맞아.
진짜 호박고구마였어 진짜.
그 아주머니들이 많이 하시는 그런
코드가 나져 있는 게 아니야.
오케이.
생일 축하합니다.
괜찮아. 3대 욕구가 뭐야?
사랑하는 재민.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진짜 어떤 타이밍이야? Happy birthday 나나. 야 적어도 우리한테 얘기해줄 수 있겠잖아. 이
시.
자, 제대로 노래할까요? 5, 6, 7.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연기한 거 있어.
지금 갑자기 화장실 갈 일이 있어.
아, 미치겠다.
재민이 소원 빌었어?
너무 귀여워.
고양 맞지? 아니 근데 녹고 있어. 근데 뭐지? 그 요새 그 MZ 세대 생일 축하하는 법 몰라?
어?
와, 철러가다. 한숨 쉬었어.
오, 뭐야, 진짜 됐어? 야, 미안해. 아, 나 원래 이거 안 된단 말이야.
야, 진짜 나 원래 이거 안 되는데? 갑자기 왜?
진짜 진짜 못했는데.
너 이거 원래
진짜 진짜 못했.
것 같아. 그러니까 어떤 맛이야?
재민아, 너는 정말 미친 친구야. 아, 진짜 인정.
아니 근데 야, 근데 진짜 나 궁금하긴 해. MZ 세대 어떻게 하는지.
뭐해?
옷 배려.
아니 아까 내가 그 배에다 이렇게 누웠거든.
그러니까 빨리
그래서 나한테
나 좀
이거 맛있어 보여 이거.
이게 뭐지?
재민아, 한번 보여드려.
재민 지금
일어나서 한번 보여드려.
무슨 일이고?
난 너를 참 진짜 리스펙해.
야, 재민.
우리 재민이 생일 축하해.
그래, 우리 이따 팬싸 있잖아. 어쨌든 저희도 오늘 처음으로 그
재민 씨 birthday boy?
Yeah.
한마디 해주시죠.
Yeah.
재민 씨.
네.
자신이 잘생겼다고 생각하시나요?
당연하죠.
정말 다행입니다. 잘생겨서.
잠시만요.
잠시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준비한 게 있어가지고. 근데 저희
아 진짜 왜 이래 진짜.
왜?
주소.
주소 괜찮죠? 모르겠다 그래. 아, 모르겠다. 난 말렸어. 주소 다.
여러분들 항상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저기요 건강하시고
또 화장실 잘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즘 식사 잘. 그리고 요즘 식사 잘.
안에 까만 머리가 나가지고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이 머리
털이 이제 눈치가 있으면 흰색으로 자라야 된다고 하시는데 있으면 하얀색으로 자라라. 네, 어쨌든 간에 모두 모두 다 감사드리고요. 저는 뭐 생일 케이크는 안 먹지만 맛있는 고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맛있게 드시고요.
뭐 사줘?
아, 사준다고? 아, 이거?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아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아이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아이 아이. We'll see you at the stadium.
Yeah.
Birthday boy 꺼줘.
Okay, let's get it. 경주.
안녕.
안녕.
터치가 잘 안 돼요.
Birthday boy?
몇 번째 에이트야?
Birthday boy?
오케이.
아니야. 안 끝났어. 안 끝났어. Birthday boy. 아, 우리 그거 얘기 안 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안녕.